외모?
아까 지민 씨가 얘기해 주시더라.
대박, 나 해볼래.
저희가 이제 카메라맨 되는 거예요? 오, 오. 이제 곧 촬영 들어가는데 소감 한 번씩.
이 사람이 제일 부럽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런 여유로.
어.
형, 눈 한 번만 떠주세요. 동훈이 형.
정규, 정규. 뭐야?
지금 화보예요, 화보, 화보.
지금 화보예요. 얘들아, 형 자게 되더라.
야, 줌도 있어?
네, 지금 대박. 직접 하요.
야, 개신기해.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직접 댄스 뭐야? 오.
애교생이네. 귀엽다.
행위예술 아니었어 방금?
봐봐, 봐봐.
어, 나도.
음. 내가 가, 이렇게 생겼구나.
음, 무슨 미어캣들처럼, 카메라 처음 보는 미어캣들처럼 옹기종기 모여서.
근데 이게 사이드 킥 어떻게 차는 거예요?
골반을 완전 빼야 돼요.
이러...
아, 그러니까 약간 완전 이렇게 빼서.
이, 이렇게요?
네, 이렇게 빼서.
오, 네. 이렇게구나.
네, 아니, 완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게 완전 빼서. 어, 어렵다. 어, 아, 어, 골반 아파.
네, 맞아요.
이렇게.
어, 어, 그거예요, 그거예요.
오.
그러면 이제 살짝 앞쪽으로 해서.
종철, 한국 무용분들 몸을 보통 어떻게 풀어?
저는 이런 손가락 발가락 위주로 푸는 것 같아요.
좀 다른 것 같아, 푸는 거 우리랑. 우리는 일단 눕고 바닥에서 먼저 풀고 시작하잖아.
무조건 일단 매트부터 누.
아, 이러니까 막 뮤직뱅크 대기실 같다. 랩 담당. 미야오. 미야오. 저는 요.
하나, 둘, 셋. 자, 발레, 발레 폴드브라.
네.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걱정되니까 형 담배 줄이시고요. 형들 진짜 걱정돼서 얘기하는데 말 좀, 말 좀 줄여.
이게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그거 그거 못 빼요 그거. 그냥 데뷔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의상.
메이크업 선생님께.
메이크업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아름다워?
섹시한데 나보단 아닌데 섹시하게 생겼다. 어?
올라가야 되니까 위로 가실까요?
아, 네. 올라가요?
네.
좋아요.
스테파 화이팅.
아무거나.
나 이거 처음 해보지. 퍼스트 화이팅!
화이팅!
아,